자, 안세진이 우리 형님 아버님들 안세진 댄스의 꽃 사박사박. 자, 사박사박은 처음부터 두 손 쓰면 나 오른손부터, 우리가 오른손이 제일 익숙하거든요. 자, 처음 만난 여자 쓰면 안 됩니다. 아, 세 곡, 지루박 두 곡째쯤, 두 곡이나 세 곡째쯤. 자, 돌려. 안세진 1번 발 돌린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이에요. 사박사박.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왼쪽 오른쪽입니다. 그래서 절대 안 어지러워요. 왜냐면 왼쪽으로 갔다가 여자가 오른쪽으로 가요. 그래서 절대 안 어지럽다. 근데 제가 현장 가보고 또 배우신 분들이 여자분들이 어지럽다는 거는 엄살이야. 괜히 엄살 피는 거야. 자, 이번에는 자, 요 손으로 오른손으로 사박사박. 자, 시계 방향 돌린 다음에 자, 여기서도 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사박사박 이런 식으로 하시죠. 요거는 이제 목뒤가 가능해요. 이렇게 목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자, 이번에는 이게 허리, 허리 하나 둘 셋 넷. 허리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사박사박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서 마무리는 이제 뭐 카트 마무리는 뭐 알아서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지금 요 손하고 요 손 했죠. 자, 요 손도 가능해요. 요 손도. 근데 요 손 하기 전에 여성분들이 요 손은 좀 많이 안 써봤어가지고 불편하다고 본인도. 그래서 요 손이 많이 있으니까 요 손 부탁해요. 요 손은 이제 안세진 1번 발 돌려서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딱 막아주는 거예요. 사박사박. 그러니까 공간도 많이 차지 않으면서 여성을 재밌게 해줄 수가 있어요. 왼쪽으로 보냈다가 오른쪽으로. 자, 요거는 목으로 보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렇게. 그래서 목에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번에는 여자가 잘하면 요렇게 어깨에다 올려놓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어깨에다, 이렇게 어깨에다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손으로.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요 손이 사박사박이 돼요. 요 손. 요 손도 똑같이 안세진이 1번 발로 돌려서 여기서부터. 자, 이것도 역시 사박사박도 자, 어깨 놓은 거를 머리 위로 공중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시 요게 이게 보시고 좋으시면 하단에 후원계좌 나갑니다. 후원계좌 있죠? 영상 보지 마시고 후원계좌 거기다가 제 후원계좌는 쉬워요. 제 핸드폰 번호 치면 돼. 어디 가서 중소기업은행 가서 이렇게 네가 발악을 하는구나 하시는 분들 계실 거야. <laughs> 자, 이제 다 했죠? 자, 이번에는 손 놓고 사박사박. 손 놓고 사박사박. 자, 이거는 여성을 어깨 잡고 가서 이렇게 돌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사박사박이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어깨 잡고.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손 놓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아까는 손 잡고 했잖아. 이렇게. 손 놓고 하는 사박사박이야. 왼쪽, 오른쪽 이렇게. 그래서 특강 가능합니다. 기본 3시간에 10만 원. 자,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양손 사박사박. 자, 양손 사박사박은 자, 들어부터. 자, 들어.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번 바쁘니까 한 번씩만 할게요. 이번에는 어깨. 어깨로 가는 거야. 사박사박. 이렇게. 어깨. 어깨. 자, 이번에는 감어. 여기서 여성을 감아가지고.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마 유튜브 들어가서 사박사박 하는 거는 요번에 이소령 안세진 거밖에 없을 거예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으면 이제 짝퉁이야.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사박사박을 이소령 다음에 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사박사박은 한 손으로 4개, 손 놓고 5개, 요게 5개, 10개예요. 10개. 근데 이제 뭐가 남았죠? X손이 남았다고. X손 사박사박. 자, X손 사박사박. 자, 이것도 역시 어깨 어깨 놨죠. 이렇게 어깨 어깨. 하나. 요번에는 들어. 아, 밀어. 들이대. 이렇게. 허리, 목 들이대. 요번에는 감아가지고, 감아서 사박사박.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더 있는데 안 해? 더 이상은 안 배워. 올려도. <laughs> 관심도 없어. 야야, 그렇게 좀 해라, 씨. 관심도 없다. 알아요. 그래서 안 하잖아. 자, 그래서 사실 몰라. <laughs> 자, 그래서 사박사박 배우시면 좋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형님 아우님들 안세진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밑에 후원 계좌 이제 나갑니다. 좋으신 분 1원부터 받습니다. 1원부터. 하한선은 1원이고 상한선은 없어. <laughs> 현찰이 없으신 분 등기부 등본도 받아요. <laughs> 그렇다고 뭐 노스에 뭐 고려청자 주시면 안 되고요. <laughs> 현찰 가능한 걸로. 농담이고요. 사박사박 하셨죠? 사박 2박. 그러니까 사박사박을 우리 여성분이 되게 잘해. 이렇게 잘해. 그랬을 때 사박 2박을 쓰는 거야. 그래서 일단 7번 발로 건너가서, 그래서 안세진이 7번 발은 꼭 해주셔야 돼. 7번 발이 진짜 중요해요. 그러니까 안 풀릴 때는 외통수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이야. 사박사박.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에 또 허리로 이렇게, 허리로 이렇게. 그리고 요번에는 겨드랑이. 세 가지 버전으로 사박 2박이 돼. 그래서 요거의 좋은 점은 사박을 딱 풀었다가 여기서 텐션 조절이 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더 있는데 이것도 배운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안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이것도 안 배우는데, 그죠? 만들면 뭐야, 안 팔리는데. 창고에 재고만 쌓이지. 창고 임대료만 내야 돼. 그래서 여기까지만. 요번에는 이것도 잘해. 그럼 이제 2박 2박이 있어요. 4박 4박을 잘하니까 4박 2박을 주는 거야. 4박 2박도 잘 먹으니까 이제 2박 2박을 주는 거야. 2박 2박은. 자, 안세진 7번 발로 건너가서, 자, 여기서, 자, 안세진 이제 요렇게 요 상태에서 하나 둘 하나 둘이에요. 하나 둘 이렇게 그대로 하나. 그렇죠. 지금처럼 이렇게 몸을 빻죠. 고를 때, 그러니까 친한 여자나 파트너 여자나 아니면 대부분 무도장 다니는 우리 형님 아우도 보면 이제 또 다 있어요. 친한 여자. 그분들 이렇게 주면은 지금처럼 몸을 배시지 꼬면서 웃어요. 그러면 편하잖아. 일단 여자가 웃으면 작업은 끝난 거야. 이걸로 승부 보는 거야. 여자가 안 웃으면 이것도 좀 불편해. 이게 많아도 불편하다고. 씨. 아씨, 지갑을 얼마나 줘야 되지. 근데 일단 웃으면 편하다고 식당 가시죠. <laughs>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웃게끔 하는 기술이에요. 4박 2박. 그래서 4박 2박은 자, 손바닥 와가지고 여기서는 절대 안 들어가요. 2박 2박은. 2박 2박은 절대 안 들어가. 왜냐면 여자의 그 힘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7번 발 주고 돌려서 일단 4박 4박을 한번 줘요. 이렇게 4박 2박 4박 2박 한번 줘. 그러면 여기서 이제 탄력이 붙거든요. 그러면 이제 7번 발로 건너가서 와가지고 안세진이 1번 발로 돌려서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치는 거예요. 이렇게 요 손이 여기를 살짝 그럼 이제 긴장되잖아요. 여기 이렇게 해서 저도 들은 얘기인데 여성의 쇄골이 거식이래요. 그래서 이런 기술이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여태까지 배운 분이 한 분인가 계셨었어요. 아실 거야. 우리 이 선생님한테 찌뚝땅에 잘라버렸어요. <laughs> 누군지 아시죠? <laughs> 막 혼났어 이 선생님한테. 왜 잘라냐고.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딱 한 명 배우더라고. 2박 2박. 야 진짜 계좌번호 나가죠. 자, 또 다음 영상 뵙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카트를 좀 한번 좀 더 뽑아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우리 형님 아우님들 안세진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밑에 후원 계좌 이제 나갑니다. 좋으신 분 1원부터 받습니다. 1원부터. 하한선은 1원이고 상한선은 없어. <laughs> 현찰이 없으신 분 등기부 등본도 받아요. <laughs> 그렇다고 뭐 노스에 뭐 고려청자 주시면 안 되고요. <laughs> 현찰 가능한 걸로. 농담이고요. 4박 4박 하셨죠? 4박 2박. 그러니까 4박 4박을 우리 여성분이 되게 잘해. 이렇게.
이렇게 잘해. 그랬을 때 4박 2박을 쓰는 거야. 그래서 일단 7번 발로 건너가서, 그래서 안세진이 7번 발은 꼭 해주셔야 돼. 7번 발이 진짜 중요해요. 그러니까 안 풀릴 때는 외통수야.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이야. 4박 4박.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이렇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에 또 허리로 이렇게, 허리로 이렇게. 그리고 요번에는 겨드랑이. 세 가지 버전으로 4박 2박이 돼. 그래서 요거의 좋은 점은 4박을 딱 풀었다가 여기서 텐션 조절이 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더 있는데 이것도 배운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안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이것도 안 배우는데, 그죠? 만들면 뭐야, 안 팔리는데. 창고에 재고만 쌓이지. 창고 임대료만 내야 돼. 그래서 여기까지만. 요번에는 이것도 잘해. 그럼 이제 2박 2박 있어요. 4박 4박을 잘하니까 4박 2박을 주는 거야. 4박 2박도 잘 먹으니까 이제 2박 2박을 주는 거야. 2박 2박은. 자, 안세진 7번 발로 건너가서, 자, 여기서, 자, 안세진 이제 요렇게 요 상태에서 하나 둘 하나 둘이에요. 하나 둘 이렇게. 그대로 하나. 그렇죠. 지금처럼 이렇게 몸을 빠져. 고를 때, 그러니까 친한 여자나 파트너 여자나 아니면 대부분 무도장 다니는 우리 형이 아무도 보면 또 다 있어요. 친한 여자. 그분들 이렇게 주면은 지금처럼 몸을 벤시지 꼬면서 웃어요. 그러면 편하잖아. 일단 여자가 웃으면 작업은 끝난 거야. 이걸로 승부 보는 거야. 여자가 안 웃으면 이것도 좀 불편해. 이게 많아도 불편하다고. 씨. 아씨, 지갑을 얼마나 줘야지. 근데 일단 웃으면 편하다고 식당 가시죠. <laughs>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래서 웃게끔 하는 기술이에요. 4박 2박. 그래서 4박 2박은 자, 손바닥 잡아가지고 여기서는 절대 안 들어가요. 2박 2박은. 2박 2박은 절대 안 들어가. 왜냐 여자의 그 힘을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7번 발 주고 돌려서 일단 4박 4박을 한번 줘요. 이렇게 4박 2박 4박 2박 한번 줘. 그러면 여기서 이제 탄력이 붙거든요. 그러면 이제 7번 발로 건너가서 와가지고 안세진이 1번 발로 돌려서 여기서부터 이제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치는 거예요. 이렇게 요 손이 여기를 살짝 그럼 이제 긴장되네. 여기 이렇게 해서 저도 들은 얘기인데 여성의 쇄골이 거식이래요. 그래서 이런 기술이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여태까지 배운 분이 한 분인가 계셨었어요. 아실 거야. 우리 이 선생님한테 찌쩍다가 잘라버렸어요. <laughs> 누군지 아시죠? <laughs> 혼났어 이 선생님한테. 왜 잘라냐고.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딱 한 명 배우더라고. 2박 2박. 야, 진짜 계좌번호 나가죠. 자, 또 다음 영상 뵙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카트를 좀 한번 조금 더 뽑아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